반갑습니다. 로스쿨을 준비하는 수험생 여러분, 메가로스쿨에서 논술, 면접, 자기소개서, 그 다음에 독해력 증진, 즉 독서 강독을 담당하고 있는 김현진 선생입니다. 이제 질문, 논술이 왜 필요한가에 대해서 이제 두 가지 측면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논술은 25개교 중에 현재 19개교, 19개 학교가 이제 실질적으로 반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반영 정도는 약간씩 차이가 있지만은 평균적으로 7% 정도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점수이기 때문에 마땅히 대비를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나머지 이제 반영하지 않는 6개 대학을 이야기를 한다면은 뭐 서울대, 고대, 성대, 그 다음에 뭐 외대, 중앙대, 원광대 정도가 반영을 하지 않는데, 이 학교를 준비하고자 하는 학생도 저는 마땅히 준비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이유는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로스쿨 입시에 대해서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있다면 로스쿨 입시의 최종 관문은 무엇이지요? 그렇죠. 면접이죠. 그러면 면접 기출문제를 한번 직접 확인을 해보도록 하십시오. 서울대나 뭐 연고대, 서강대, 성대, 그 다음에 나머지 대학들 모두 보면은 논술하고 완전히 동일한 형식입니다. 따라서 여러분들이 논술을 대비한다고 한다면은 실질적으로 면접에 대한 대비이기도 하죠. 이런 점에서 여러분들은 논술을 대비하는 게 마땅하다, 준비하는 게 마땅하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. 현재 리트 논술 출제 경향은 어떠하며 그것에 어떻게 준비를 해 나가는 것이 바람직하냐와 관련된 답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리트 논술은 소위 사례형 논술이다라고 명명을 하고 있습니다. 사례형 논술은 그 명칭에서 알 수 있다시피 사회에서 발생했거나 발생할 법한 구체적인 사례를 논제별로, 문제별로 한 개 내지 두 개씩 제시하고 그와 관련된 관점들 두 개, 세 개 또는 그와 관련된 자료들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답변하는 구조입니다. 따라서 여러분들은 이제 어떤 건 무엇을 준비해야 되냐라고 했을 때 해당 그러한 이제 자료를, 사례를 활용하고 자료를 활용하여 어떤 문제가 출제되는가를 파악하고 그 문제 형식에 대한 답변을 준비하는 게 마땅하겠죠. 그러면 문제 형식으로 본다면 기본적으로 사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쟁점을 파악할 수 있는 쟁점 추론형이 출제가 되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, 각각의 관점이 있다고 했을 때 특정 관점을 가지고 특정 관점을 평가하는 문제도 출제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어떤 관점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문제도 출제가 되고 어떤 문제 상황에 대해서 대안을 제시하라는 문제도 출제가 됩니다. 뿐만 아니라 뭐 제시문 요약형 문제라던가 비교 분석 문제라던가 뭐 개념 적용형 문제와 같은 것들도 출제된 바가 있습니다. 따라서 리트 논술을 잘 준비하기 위해서는 7가지 유형에 대한 철저한 대비 뿐만 아니라 각각 이제 유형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답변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주장을 하고 그 주장에 대해서 논증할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하다라는 측면에서 유형, 그 다음에 논증력을 중심적으로 대비를 하고자 하는 것이 제 수업이 가진 특징점입니다. 커리큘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. 그러면 좀 전에 이야기를 했듯이 7가지 유형이 있다고 한다면은 각각의 유형이 가진 특징점을 파악하고 그 특징에 맞게 어떠한 항목으로 답변을 구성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중심적으로 살펴볼 것입니다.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논증력이 중요하다고 했을 때 논리적으로 증명한다 함은 상대방, 즉 소위 채점자를 설득하는 게 가장 중요하지요. 그러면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설득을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단계적 과정을 살펴볼 것이며 그 형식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내용적 타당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일정 정도 배경 지식도 필요할 수밖에 없겠죠. 따라서 유형편이 있고 그 다음에 주제편이 있고 그 다음에 요즘 수험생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게 좀 언어와 관련된 독해 능력에 대해서 좀 스스로 부족함을 많이 느끼더라고요. 그래서 마지막으로 개별적으로 준비하는 그러한 독해력과 관련된 강좌, 즉 하나의 독서 강독을 통한 독해 능력 향상 강좌를 구성하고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